네, 안녕하세요. 배워야번다, 배워야 판다, 배워야 산다의 임성빈입니다. 오늘은 네이버에서 제공하고 있는 동영상 플랫폼 네이버TV 개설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유튜브 때문에 네이버 동영상 영역이 많이 좀 축소하겠습니다. 네이버가 유튜브에 맞서 동영상 시장을 가져오기 위해서 좀 본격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게 네이버TV입니다. 과거에는 네이버TV가 일정 조건을 가진 개인이나 회사들한테만 네이버TV 채널을 개설해줬는데, 예전에는 네이버TV를 특정 개인이나 특정 회사 이런 데만 개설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유튜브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누구에게나 네이버TV를 개설할 수 있도록 법을 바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누구나 네이버TV 채널을 만들어서 네이버 영역에 있는 동영상 영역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이버TV 개설에 대한 내용을 한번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이버에 들어가셔서요, 네이버 TV라는 검색어를 치시면 밑에 네이버TV URL이 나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네이버TV 첫 메인이 나옵니다. 여러 가지, 일단 처음에 보이신 거는 우리가 알만한 그런 프로그램 영상이 보이고요. 처음 하는 분들은 쭉 내리시면은 제일 하단에 네이버TV 첫 채널 만들기 신청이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처음에 이게 없었습니다. 그냥 네이버 TV라고 밖에 없었는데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밑에 있는 네이버TV 첫 채널 만들기 신청 메뉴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채널 개설 신청이라는 선택 메뉴가 나오고요. 이건 일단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로그인을 하시고요. 그래서 네이버TV 개설할 때는 일단 로그인을 먼저 하시고 하면 좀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1단계 시작하기 클릭. 근데 네이버 TV도 아무나 만들게 하지 않더라고요. 조건이 있습니다. 타 컨텐츠 플랫폼에서, 즉 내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나 카페, 유튜브, 그런데 구독자나 이웃 등 팬 100명 이상인 경우에만 채널 개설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블로그 하신다 그러면 이웃이 100명 이상, 카페 한다 그러면 회원이 100명 이상, 유튜브 한다 그러면 구독자가 100명 이상, 이렇게 100명 이상인 경우에만 채널 개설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개설이 안 될 수도 있겠죠. 이런 조건이 있고요. 1단계 개설하기 시작하기 버튼 클릭하시고요. 첫 채널 만들기 쭉 나옵니다. 신청자 이름 나오고요. 네이버 아이디 나오고 컨텐츠 소개, 여기다 여러분들이 채널을 개설하는 블로그나 채널 개설하는 목적, 컨텐츠 소개를 써주시고요. 참고 사이트, 홈페이지 또는 블로그, SNS 등 동영상 컨텐츠를 확인할 수 있는 URL, 유튜브 하시면 유튜브를 유튜브 하시면 유튜브 URL 여기다 써주시면 되겠죠. 유튜브 하시면 유튜브, 네이버면 블로그면 블로그, 카페면 카페, 여기다 그 URL을 써주시면 됩니다. 전 유튜브가 있으니까 유튜브 주소를 넣겠습니다. 유튜브 제 이름은 배워야 번다라는 유튜브 채널하고 있고요. 구독자 712명이네요. 그래서 100명이 넘으니까 아마 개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 사이트에다가 복사한 URL을 붙여놓고요. 신청에 대한 유의사항들입니다. 확인하신 거 체크하시고 저장 누르시고 첫 채널 만들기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7일 내로 다음 단계 안내 메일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거는 신청만 한 거고요. 일주일 이내에 다음 단계 갈 수 있는 그런 안내 메일을 보내준다고 그럽니다. 진행 중입니다. 네이버TV 첫 채널 만들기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근데 보통 다른 분 보니까요, 아마 다음날 하루 정도면은 개설됐다고 메일이 올 겁니다. 그러면 메일이 오면은 그 메일에 링크가 있을 겁니다. 이제 클릭하셔서 우리 블로그 개설할 때 타이틀 만들고 카테고리 만들고 그런 식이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메뉴 구성하는 그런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채널 개설이 완료된 다음에 뒤 이어서 다음 단계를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네이버TV 개설 신청을 했었는데 하루가 지나니까는 이렇게 메일로 날라왔습니다. 네이버TV 첫 채널 만들기 안내. 안녕하세요, 네이버TV입니다. 쭉쭉 신청이 검토 완료되어 다음 단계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예전에는 한 일주일 이상 걸렸었는데 요즘에는 하루 만에 검토 완료가 된 메일이 날라옵니다. 여기에서 첫 채널 만들러 가기를 클릭해 볼게요. 그럼 자동적으로 네이버TV로 이동되겠죠. 요게 이제 네이버TV 처음 메인 화면입니다. 여기에서 블로그 꾸미듯이 네이버 타이틀 사진도 집어넣고 카테고리도 만들고 영상 올리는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한번 쭉 봐보겠습니다. 저도 지금 이거 여러분들 위해서 같이 처음 하는 거니까 어떻게 돼 있나 구성 좀 살펴보겠습니다. 메뉴가 이쪽에 있겠죠. 그리고 소식 칸이 있고 채널 관리, 카테고리 만들면 아마 여기에서 쭉 보이나 봅니다. 요 카테고리 안에서 네이버TV 채널을 개설을 해야 되나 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채널 관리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카테고리 전체 조회. 저는 아무래도 교양 쪽이니까 선택하고 채널 상태 전체 공개, 채널 이름. 이 부분이 이제 네이버TV 첫 메인 화면입니다. 채널이 아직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죠. 쭉 보시면은 여러 가지 얘기거리들이 있고요. 운영자 관리, 어저께 저희가 만들었던 채널 운영자 이름이 나오고요. 내가 대표고, 약관 동의한 거, 새 운영자 등록, 본인과 공동으로 관리하는 운영자를 등록하는 그런 메뉴입니다. 이건 네이버 아이디로 입력하셔서 이메일 보낸 다음에 같이 운영자로 운영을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채널 관리, 이게 메뉴죠. 클릭하시고 카테고리 전체, 채널 상태 쭉 있는데 일단 여기에서 새 채널을 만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블로그 만들 때도 블로그 계정이 있고 유튜브 만들 때도 채널 계정이 있잖아요. 계정을 만드는 거죠. 페이지도 만들 때도 페이지 명이 있듯이 네이버 TV도 새 채널 이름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여기에서 새 채널 만들기 클릭을 하시고요. 채널명, 회사 이름이나 뭐 좋겠죠, 아무거나. 저는 유튜브와 똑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유튜브 명이 배워야 번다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 이름이 배워야번다. 네이버 채널 TV도 똑같이 배워야번다 하겠습니다. 50자까지 만들 수가 있고요. 채널 아이디 뒤에다가 아이디를 만드는 거네요. 그럼 저는 최소 3글자, 최대 20글자 영문, 소문자 또는 영문과 숫자 조합만 가능하다 그럽니다. 왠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용 가능하다 그러네요. 저는 네이버TV 채널 아이디를 SNS 에듀로 하겠습니다. 카테고리는 클릭해서 교양 다큐 쪽입니다. 전 교양 다큐 쪽으로 할게요. 이 상태에서 완료 누르시고요. 채널 하나가 지금 만들어진 겁니다. 배워야 번다가 기본 채널이 된 거죠. 클릭하게 되면은 이 채널로 이용합니다. 동영상 관리, 공개, 동영상 제목, 동영상 업로드 해야겠죠. 그래서 업로드 할 때는 유튜브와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눌러도 업로드 될 것 같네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업로드, 파일 선택, 영상을 가져오는 거고요. 여기 업로드도 클릭해서 파일 선택, 영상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파일을 업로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영상 하나를 업로드 해볼까요? 업로드 클릭해서 파일 선택, 용량이 나옵니다. 8기가 또는 7시간까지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Multi-track create라는 게 있는데 다수의 영상 많은 거를 한 화면에서 동시에 재생 가능한 멀티트랙 영상도 제어할 수 있다 그러면 이건 나중에 한번 제가 같이 해보고요. 오늘은 파일 선택 클릭을 해서 영상을 좀 가져오겠습니다. 이미 만들어둔 영상이 있는데 유튜브와 네이버는 다른 플랫폼이잖아요. 그래서 네이버TV에 올렸던 거를 유튜브로 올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유튜브에 있는 것 중에서 체크인 연동 완성이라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택, 열기. 파일 추가했더니 이 영상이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모든 게 썸네일이 있잖아요. 대표 이미지를 여기에서 영상 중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중에 아니더라도 썸네일 대표 이미지를 880에 495 픽셀로 만들어서 대표 이미지를 별도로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안 되는 분들은 그냥 영상에 있는 거를 올리셔도 상관이 없고요. 지금 클릭하니까 업로드 100% 올라와 있고, 여기에서 이제 대표 이미지를 뭘 할 것인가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영상에 있는 것보다 대표 이미지를 만들어서 올리는 게 더 보기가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에서는 그냥 영상에 있는 이미지를 하나 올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채널 선택, 배워야번다, 제목. 모든 검색 엔진은요, 제목에 키워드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 이 말하는 대표 키워드라 그러죠. 120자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소라는 거는 체크인을 말하는 거고요. 태그, 태그와 태그 사이는 쉼표로 하시면 됩니다. 뭐 인스타그램에 관련된 그런 것들을 쳐주면 되고요. 여러분들의 슬로건 이름 같은 것도 쳐줘도 됩니다. 태그는 10개 내로 하는 것을 권장을 하고 있고요. 핵심 키워드는 앞쪽에 적는 게, 원하는 키워드의 검색을 노리는 분들은 대표 키워드를 앞으로 두 가지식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조사나 부사가 붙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딱 단어로 떨어지는 게 좋고요. 쭉 보시면 됩니다. 인물 정보 입력이라는 거는 인물이 있는 영상의 경우에는 입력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저는 그런 게 없고요. 설명할게요. 3000자까지네요. 재생 목록 선택 클릭해 볼까요? 재생 목록 선택. 이거는 영상이 다른 건 많을 때 그 영상을 선택을 하는 겁니다. 전 하나 올렸으니까 필요 없겠죠. 공개 여부, 즉시, 시청 연령 전체, 시청 등급 미지정. 필요한 거는 체크하시면 됩니다. 방송이면 방송, 영화면 영화, 비디오면 비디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저장 누를게요. 동영상 정보가 저장되었습니다. 완료된 동영상은 동영상 관리 메뉴에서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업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영상 봐볼까요? 동영상 보기. 배워야번다 네이버 TV 개설해서 첫 동영상을 한번 업로드를 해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워야번다, 배워야 판다, 배워야 산다의 임성빈입니다. 인스타그램 많이들 인스타그램 하는 것 중에서 이런 질문이 많이 오세요.
이런 식으로 영상을 네이버 TV에 업로드 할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체크인을 좀 하고 싶은데, 우리 회사 체크인을 좀 하고 싶은데 지도가 안 뜬다 그러는 겁니다.
이제 이 영상은요, 네이버에 들어가서 검색을 사람들이 하겠죠.
모르겠어 위치가 왜 안 되느냐 그 질문이 많이 들어오시는데 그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검색을요? 이 키워드를 검색을 할 겁니다. 그럴 때 어디에 뜨나 그 상에 뜰 수 있도록 대표 키워드를 앞에 두는 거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스타그램은 페이스북이 모기업이죠. 그래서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이 연동되는
이번 시간에는요, 네이버가 유튜브를 견제하기 위해서 네이버TV 개설을 아주 쉽게 개설할 수 있도록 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네이버TV 개설을 해봤습니다. 자, 이상 배워야번다, 배워야 판다, 배워야 산다의 임성빈이었습니다.